아, 가요계 판도를 뒤바꿀 실력파 4명의 hot girl 우리 키스 오브 라이프가 무대 위로 입장을 했습니다. 네, 정면부터 바라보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데뷔 이후 괴물 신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가요계 돌풍을 일으켰던 키스 오브 라이프. 네, 우리 Get Loud의 안무 포인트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시그니처 포즈들이 여러 개 있거나 이야기를 하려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다른 포즈도 있으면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오, 예, 뭔가 메시지가 담긴 것 같습니다. 저희가 무대를 보고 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멋지고 뭔가 당돌한 매력이 돋보이는 우리 키스 오브 라이프. 다음 우리 팬 여러분들께 하트 한번 보내볼까요? 귀여운 사랑의 포즈, 하트 포즈입니다. 네, 볼하트도 좋아요. 우리 막내 하늘양의 귀여운 볼하트, 줄리, 나띠, 벨의 아주 사랑스러운 이 하트 포즈 좋습니다. 4인 4색 귀여운 포토타임 이어가고 있고요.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몸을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먼저 Get Loud 이번 타이틀곡의 시그니처 포즈와 함께 포토타임 시작해봅니다. 자, 이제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의 사랑을 받는 글로벌 대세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하고 있죠. 자, 우리 멤버들이 오늘 아주 만반의 준비를 끝냈어요. 다음 하트 포즈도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정말 사랑이 뚝뚝 떨어지고 묻어나는 우리 키스 오브 라이프의 아주 매력 가득한 포토타임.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저희가 포즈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Get Loud 이번 Lose Yourself의 타이틀곡 Get Loud의 포인트 안무 동작입니다. 아, 멋집니다. K-팝 씬의 들숨날숨 온갖 숨을 불어넣고 있는 가요계의 생명수예요. 예, 좋습니다. 우리 키스 오브 라이프 이번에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떤 무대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되죠. 아, 다 이어서 하트 포즈. 귀여운 하트 포즈로 기다리고 계셨던 우리 팬 여러분들, 키스 여러분들께 또 사랑을 드려야죠. 맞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단체 촬영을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줄리 양만 남고 나머지 세 멤버분들은 저희가 다시 이따 호명하겠습니다. 잠시 무대 뒤에서 기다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먼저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우리 키스 오브 라이프의 리더 줄리. 아, 좋습니다. 위에서 엄청난 끼와 카리스마를 내뿜는 무대 천재 우리 줄리입니다. 네. 아, 예. 이번 Get Loud가 뭔가 많은 것을 말하려는 것 같아요. 네, 이 포즈에서부터 뭔가 많은 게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아, 볼하트도 좋고요. 네, 이어서 왼쪽도 한번 바라볼까요?
뛰어난 발성으로 랩과 보컬은 물론 댄스 실력까지 겸비한 올라운더 우리 줄리 양은요. 무엇보다 웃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데요. 지금도 활짝 네, 웃고 있나요? 예, 기분 좋은 미소로 우리 기자님들께 예쁜 모습 보여드리죠. 하트 포즈 좋습니다. 자, 보는 이들까지 기분 좋게 만드는 우리 줄리 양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 줄리 양의 이 햇살 같은 미소 많이 많이 만나보고 싶네요. 네. 오, 야, 이 무대 위에서 다양한 모습, 다양한 매력으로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줄리. 좋습니다. 네, 우리 줄리 양의 사랑 넘치는 촬영 이쯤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뒤에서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먼저 포즈 취해봅니다. 자, 우리 Get Loud의 포즈와 함께 자, 본인의 시그의 메인 댄서답게 아이돌 top tier 수준의 댄스 실력을 자랑하는 멤버죠. 우리 박재범 씨와의 협업으로 올 여름엔 워터밤 페스티벌을 장악하며 핫한 워터밤 여신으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네, 좋아요. 자, 과연 이 포즈가 무대 위에서 어떻게 보여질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하트 포즈도 귀엽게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귀엽게. 아, 사랑스럽습니다. 스티키에서 단발로 변신해서 찰떡 같은 스타일로 단발병 유발자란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이번 역시 아주 짧은 헤어컷으로 많은 팬 여러분들의 눈도장 꽝꽝 도장 찍기 나섭니다. 자, 왼편으로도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자, 우리 hot girl 그 자체 나띠양의 매력 어디까지일까요? 셀 수 없죠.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나띠의 매력 많이 많이 담아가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오, Get Loud. 이번 타이틀곡의 모습. 자, 하트 포즈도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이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나띠 고맙습니다. 딸, 우리의 벨. 네, 정면부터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키스 오브 라이프를 대표하는 메인 보컬로 전 세계 팬들에게 그 실력을 인정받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멤버죠. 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자, 시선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키스 오브 라이프의 타이틀곡이 더 기대되는 이유는요, 바로 벨 양이 작곡에 참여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키스 오브 라이프의 노래에 생명을 불어넣을 벨 양의 활약, 여러분들 기대되지 않으실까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역시 Get Loud, 우리 타이틀곡에 걸맞는 시그니처 포즈와 함께. 자, 저희 또 포인트 한번 있죠? 한번 더 이어가 볼까요? 아, 좋아요. 뭔가 경고를 하는 듯한 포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자, 하트 포즈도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왼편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하트가 뚝뚝 묻어나는 사랑스러운 우리 벨양의 모습들, 네, 한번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우, 상큼합니다. 네, 우리 벨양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입장해주고 계시네요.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 매력둥이 막내죠. 오, Get Loud. 이번 제 Lose Yourself의 타이틀곡입니다. 자, 오, 자, 이번 추석 특집 아육대에서 댄스 스포츠 종목에 출전해 당당히 은메달을 목에 걸며 그 실력을 입증받기도 했죠. 자, 노래, 춤, 비주얼, 운동 실력까지 야, 모두 완벽합니다. 왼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포즈 똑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Get Loud의 시그니처 포즈, 포인트 안무 동작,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보내는 귀여운 하트 포즈까지. 좋아요. 자, 좋습니다. 무대 위에서 이 매력들이 더욱더 뿜어져 나올 예정입니다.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Get Loud, 예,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무대 위의 모습에 네, 맛보기라고 할 수 있죠? 좋습니다. 앞으로도 무대 위에 하늘양의 모습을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늘양을 끝으로 포토타임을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하늘양. 와.